강캡TV! 네, 준호님, 송현재님, 레오님, 제재윤TV님, 빡TV님, 김김민주님, 이쟁님, 김남숙님, 블래스트 레볼루션님, 지나가님, 표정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양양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찡찡님, 되게 오랜만이시네요. 박재엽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아, 블래스트 레볼루션님, 저 많이 떨궈서 다이너만 다시 복구해도 1750 찍으실 듯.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신주아님. 어제 제가 다이나 요 녀석을 굉장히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 연습하다가 트로피를 엄청 많이 떨궜어요. 19랭크인데 312개. 그리고 셸리도 마찬가지로 트로피 굉장히 많이 떨궜고요. 20랭크인데 트로피가 432개죠. 빵님, 실시간 처음 봐요. 방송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트로피 7000 찍었어요. <laughs> 오늘은 7000 트로피 기념 상자깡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는 7000점을 어제 찍었는데 계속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반복하다가 보니까 7055점밖에 안 됐어요. <laughs> MS님 빨리 친선해요. 현기증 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6000 트로피 달성 때 상자를 깠었는데 망했죠. 양양이 <laughs> 야, 너 혼난다. <laughs> 아, 전설 나오시길 지나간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7000 트로피 달성 상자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자깡이 메가 상자 하나랑 트로피 진척도에서 받을 수 있는 브롤 상자 하나, 일반 브롤 상자 26개, 대형 상자 2개가 있습니다. 뭐부터 깔까요? 이쟁님, 저의 나쁜 기를 받으세요. <laughs> 안 돼요. 좋은 기만 받아야 됩니다. 좋은 기만 주세요, 제발. <laughs> 오늘도 메가 상자 먼저 깔까요? 아, 브롤 상자 먼저 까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브롤 상자 먼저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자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부터. 아, 오늘 제발 좋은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코인 나왔고요. 두 번째. 아직은 브롤 상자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코인이랑 보석 나이스. 보석 나오면 좋아요. <laughs> 저는 아직 그 스킨 같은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보석 나오면 좋아요. 자, 이벤트 티켓까지 나왔고요.
제발 나와주면 좋을 듯. 표종애님, 아유 감사합니다. 제발 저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유 깜짝 놀랐네. 아직 19개 남았죠. 지난번에 꽝이었는데 오늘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 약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7개. 그 많던 브롤 상자가 <laughs> 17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제발 좋은 거 나와주시길. 야! 아, 또 코인이죠. 아, 이거 브롤 상자에서는 코인 나오면 안 되는데. 자, 나와줘. 우와! 신화! 아, 여러분! <laughs> 진 나왔다! <laughs> 우! Yes! 자, 진 하나 신화 나왔고요. 와, 첫 신화입니다. 여러분. 와, 진이 나왔어요. 첫 신화 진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15개 브롤 상자 15개랑 대형 상자 2개, 그리고 메가 상자까지 남았어요. 자, 나머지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지혜티비님, 김도윤아님, 단월님, 어우, 감사드립니다. 축하해주시는데 표종애님도 너무 감사드려요. 자, 아직 남아있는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님도 반가워요. 전 진 없는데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음 녀석. 제발 오늘 과연 두 개가 나올지 하나로 이대로 끝날지, 자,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하나 정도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아직 코인이고요. <laughs> 표정애님 제발 전설. 아, 저도 전설 나왔으면 좋겠어요. 전설 나와주세요. 아, 빵님 현질은 한 번도 안 했어요 아직. 근데 아마 현질은 계속 안 할 것 같아요. 자, 오늘 7000 트로피 달성 기념 일단 진이 하나 나왔죠. 신화에서 진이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의 뜻대로 과연 전설이 하나 나올 것인지 아니면 신화 하나로 끝날 것인지. 아, 이제 브롤 상자 9개 과연, 아직 코인이고요. 다음.
으아, 코인 보너스 보상 나이스. 와, 이현주님 현재 200만원 했어요? 대박. 아, 블래스트 레볼루션님 제 촉은 안 나오거나 타라 뜹니다. 과연 그럴까요? 타라라도 나오면 좋을 텐데. 자, 이벤트 티켓. 아, 근데 지금 신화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행운 수치가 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죠. 행운 수치를 무시하고 한 녀석이 나올 건지, 아니면은 더 좋은 녀석 신화가 나올지, 아니면 진짜 전설이 나올지, 아무것도 안 나올지. 자, 브롤 상자 5개. 제발! <laughs> 코인이죠. 자, 대리깡은 제가 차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설 수치는 그대로고 신화 수치만 내려가는군요. 그러면은 전설이 나올 확률도 있다는 얘기네요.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롤 상자 남은 4개 중에 하나. 아, 코인이네요. 아, 자, 3개 남았습니다. 아, 큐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아, 전설 수치만 내려가요? 아, 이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 코인. <laughs> 코인 나왔고요. 자, 마지막 브롤 상자 하나. 근데 7000 트로피 진척도에서 또 아직 브롤 상자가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브롤 상자는 마지막 하나입니다. Come on! 가자! 아, 안 돼. <laughs> 안 돼! 블래스트 레볼루션님이 설명을 조금 해주셨는데, 신규 brawler가 뜨면 전설 수치가 내려가고 신규 brawler가 안 뜨면 전설 수치가 상승을 하는군요. 자, 김도윤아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무료 상자도 하나 있어요. 어제 안 받아놔서. 자, 지금 무료 상자는 마지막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상자에서 제가 레온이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희망으로 하나 남겨두도록 할게요. 자, 대형 상자 전에 요 녀석 브롤 상자 아무 생각 없이 한번 까고, 오케이. 요 녀석도 레온으로 받아주도록 할게요. 돈 받고, 자, 대형 상자 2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대형 상자에서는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 brawler가. 자, 대형 상자 과연. 아유, 자, 보너스 2개, 티켓이랑 보석. 오케이. 대형 상자는 마지막 하나. 이번에 제발. <laughs> 대형 상자는 제발. 아, 코인 안돼. <laughs> 아, 이제 마지막 메가 상자. 제발 대망의 <laughs> 제발 제발 <laughs> 메가 상자. 여러분, 그 메가 상자에서 8개 떠야 되죠? 8개 떠야 뭐가 좋은 게 나오는 거죠? 아, 6 나와야 좋은 거예요? 오케이. 자, 제발 오늘 6 갑시다. 6. 메가 상자 6. 자, 제발 가자! 안 돼! <laughs> 아, 메가 상자에서도 또 5가 나와버렸어요. 아, 이럴수가. 오, 7 뜨신 분들도 있었어요? 와, 대박. 자, 오늘은 요렇게 아쉽게도 신화인 진이 나왔죠. 아이고, 어디 갔어? 브롤러, 신규 브롤러. 내 신규 브롤러 어디 갔냐? 자, 오늘 상자깡 그래도 신화 진이 나왔습니다. 와, 그래도 아예 망하지는 않았네요. 쿠리쿠리사님, 저 강캡님 영상 보고 브롤 상자 깠더니 레온 나왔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아, 아직 무료 상자가 하나 남았죠? 자, 아직 여러분 <laughs> 무료 상자가 하나 남았어요. 아, 곽은실님, 오늘 대형 상자에서 진 떴다고요? 와, 축하드립니다. 진 너무 축하드려요. 저도 오늘 진 나와서 오늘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무료 상자 라스트 가볼게요. 사실 큰 기대는 안 합니다. 오늘 진이 나왔기 때문에. 아우, 역시 코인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진짜로 마지막으로 오늘 7000점 트로피 달성 상자깡은 진이 나왔습니다. 와, 망하지 않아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아, 박재영님 초희귀 사라고요? 저 초희귀 잠깐만요. 브롤러 중에 초희귀가, 아, 데릴이랑 페니가 아직 남았군요. 근데 이거는 언젠가는 나오지 않을까요? 하다 보면은. 초희귀는 좀 나오기 쉽기 때문에 안 사도록 할게요. 안 사도 나올 것 같아요. 아, 나중에 특가 뜨는 거 사라고요? 알겠습니다. 특가 뜨면은 살게요. 아, 송현재님, 저 좋아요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캡이었습니다.